오늘 하루 운세 궁금하시죠? 저도 매일 아침 궁금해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운세 믿으시나요? 저는 가끔 재미로 보기는 하는데 100% 맞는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을 미리 알려주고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말해주는 건 기분 좋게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매일같이 바뀌는 오늘의 운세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노력하면 그만큼 보상받는다는 거겠죠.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한 하루가 되길 바라며 오늘의 띠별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운세 종합은 인간관계에서 정보를 잘 수집하고 교류의 폭을 넓히면 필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사업 직장은 직장을 넓혀야 합니다. 단일 시장에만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사업가는 영업사원을 잘 관리해야 안정적인 발전을 이룩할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특기를 살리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은 손실을 입거나 큰 돈이 나가게 됩니다. 눈앞에 일시적인 득실에 연연하지 마세요. 지난날의 장기 투자에 매우 좋은 결과가 있게 됩니다. 현재의 자산 배치를 재검토하여 이를 새로이 재분배하고 때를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편입니다. 연애운, 평소에 눈에 차지 않던 주변 사람을 눈여겨보세요. 이상에만 매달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외모로 상대를 평가하지 말고 그 사람의 인격과 심성을 보아야 이롭습니다. 이사운, 쓸데없는 지출을 줄여야 할 때입니다. 주택 구입은 타지가 적합합니다. 건강은 건강검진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음식을 조절하고 집에 구급약 등을 준비해 놓는 것도 이롭습니다. 이민은 이민 대상지를 여러 곳 선택하거나 여러 자격으로 이민을 신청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학업은 단일 과목에 전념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 과목을 수박 겉핥기식으로 공부하는 것은 곤란하고 성적도 나오지 않습니다. 소띠 운세 종합은 다른 모습이 계속 변하고 인간의 희비, 만남과 헤어짐 등도 계속 순환합니다. 모든 만물에는 이와 같은 기복과 순환이 있으니 자신의 기복을 제대로 파악한다면 운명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매사 출발할 때의 마음가짐으로 임해야 하고 성공한 뒤에는 해이해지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역시 성세의 순환에 몸을 맡기게 될 것입니다. 사업 직장은 창업은 쉬우나 이를 유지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사업가는 현재의 성과에 만족하지 말고 자신을 지속적으로 채찍질해야 성세의 숙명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금전운, 상황이 좋을 때 자만하지 말고 분산 투자로 위험을 줄이세요. 침체기에는 침착하게 대응해야 잃었던 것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감정이 성숙했으니 결혼을 논할 때가 되었습니다. 미루다 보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사운, 모든 것은 처음이 어렵습니다. 가정을 만드는 것은 무에서 시작합니다. 화목을 이룬 뒤에는 자녀의 발전에 온 힘을 기울여야 합니다. 윗사람이 즐기는 것만 밝힌다면 자녀들도 이를 보고 배울 수 있습니다. 건강운, 음식을 주의하세요. 다이어트나 편식은 몸의 균형을 잃게 할 수 있습니다. 건강이 좋아졌다고 방심했다가는 병이 재발하여 더 큰 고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민운, 현지에서 희망이 없다면 이민도 괜찮습니다. 퇴직 후 이민이면 더욱 좋습니다. 학업은 성적이 좋으니 계속 노력하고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세요. 범띠 운세 종합운, 인생의 목표를 확고히 정해야 합니다. 어떠한 것에도 득실이 있고 완벽한 것은 없습니다. 눈앞의 어려움을 피한다면 더 큰 어려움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사업 직장운, 빠른 시일 내에 경영의 방향을 정하여 시장에 대한 전략을 일관되게 펼쳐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사업가는 경영 방침을 정할 때 전반적인 상황을 고려해야 하며 눈앞의 손실에 신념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샐러리맨은 결정을 내릴 때가 되었습니다. 양다리를 걸친다면 자신의 길을 잃고 앞날이 불투명해질 수도 있습니다. 금전은 사소한 손실로 인해 믿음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이미 정한 투자 전략을 실행하는 것이 장기적인 수익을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연애운, 제3자의 영향을 받지 마세요. 주변에 있는 사람이 좋은 상대입니다. 멀리서 찾지 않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이사운, 분쟁이 많을 수 있습니다. 이사나 주택 구입은 불리합니다. 이로 인한 분란이 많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소화불량 또는 내분비 장애계통을 조심하세요. 휴식을 취하면서 잡념을 떨쳐버릴 수 있으면 스트레스로 인한 질병이 범접 못할 것입니다.
이민운 불리합니다. 타향에서 적응하기 힘듭니다. 본국에 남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학업은 과목을 정하고 계획대로 밀고 나간다면 필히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습니다. 토끼띠 운세 종합은 치열한 경쟁에서 비록 실력이 대등하지 않더라도 상대방에게 인정을 대한다면 훗날 필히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업 직장운, 시장은 이미 포화 상태입니다. 무의미한 경쟁을 피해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가는 자원을 양보하면 서로 상부상조할 기회가 올 것입니다. 샐러리맨은 창업을 계획해보세요. 금전운 투자 종목을 바꾸고 전면적인 계획과 상황에 대해 정밀한 분석을 해야겠습니다. 부분적인 수익을 포기하거나 부담을 줄여야 할 것입니다. 연애운 제3자의 개입으로 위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애인의 생각을 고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랑을 주었으나 아무런 보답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사운 분가하세요. 책임을 가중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자립할 수 있는 가족에게는 기회를 주는 것이 이롭습니다. 건강은 합병증에 유의하세요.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민운 먼 곳으로 떠나면 장래에 희망이 있습니다. 빨리 떠나는 것이 좋습니다. 이곳의 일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학업은 유학이 좋습니다. 전문 자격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용띠 운세 종합은 매사에 태도를 확보해야 하고 경거망동은 금물입니다. 작은 것으로 큰 것을 얻을 수 있으니 세밀하게 일을 추진하세요. 감정적으로 일을 처리하지 말고 적과 친구 등 인간관계에서의 미묘한 변화를 잘 포착해야 합니다. 사업 직장운 사업상의 협력, 동업관계가 성공적으로 끝난 뒤에는 바로 경쟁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익 분배에 있어서도 사소한 것까지도 서로 다투게 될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큰 수익을 거두고 샐러리맨은 압도적인 이미지를 구축해야 더 높이 오를 수 있습니다. 금전은 치밀한 관리로 작은 것을 투자하여 큰 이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보에 귀를 기울이고 치밀한 판단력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모든 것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때만 잘 만나면 적극적인 행동으로 상대를 쟁취할 수 있습니다. 수단을 부리는 것도 좋습니다. 경쟁자도 쟁쟁한 상대입니다. 이사운 가족 간에 화목하지 않습니다. 차별 없이 동등하게 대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인이 된 자녀는 독립시켜야 이롭습니다. 가장은 권위적인 이미지를 세워야 가족들이 따릅니다. 건강운 질병 예방 차원에서 체질 개선이 필요합니다. 약한 부분에 전면적인 조치가 필요합니다. 이민은 매우 좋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학업은 수학, 이과 계통이 과목이 좋습니다. 시험에도 유리합니다. 출제 경향을 잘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뱀띠 운세 종합은 뜻이 있는 자가 뜻을 이룰 수 있으나 자신의 능력과 상황을 살펴야지 큰 소리만 쳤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노력과 기회가 동시에 주어졌을 때에야 비로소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법입니다. 사업 직장은 적극적으로 영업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사업가는 침체기를 벗어나게 되고 능력이 충분하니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샐러리맨은 승진의 기회가 있습니다. 눈앞에 장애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금전운 공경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투자는 안정성을 추구하고 단기 투자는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투자에서 획기적인 수익이 기대됩니다. 연애운 상대를 정하고 스스로 완벽하기 위한 노력을 보여준다면 상대를 감동시킬 것입니다. 독서는 기회를 잃을 수 있습니다. 이사운 주택 구입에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초기에는 부담이 크나 극복할 수 있습니다. 빨리 추진할수록 유리하며 가업 또는 가산을 계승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운 뜻밖의 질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입을 통한 감염에 주의하세요. 이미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은 병을 뿌리 뽑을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해외에서 치료받으면 더욱 좋습니다. 이민은 현 주거지에서는 발전이 없고 타향에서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적극적으로 노력하여 스스로 기회를 쟁취해야 합니다. 학업은 유학은 성과가 있습니다.
최소한 학습 환경을 바꾸어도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공식 시험은 불리하나 특채는 유리합니다. 말띠 운세 종합은 님에게는 특출한 재능이 있으나 특별한 인재를 필요로 하는 시장이 좁으니 대기업 또는 대형 기관에 투신해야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창업, 독립의 시기가 아닙니다. 강력한 지원이 있어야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자신에게 도움 주는 직원에게 최대한 지원을 하면 최고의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비록 본인의 능력은 출중하나 조수의 역할을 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금전은 후원자를 찾으세요. 투자 계획은 일단 환경의 변화를 주목해야 합니다. 자금력이 충분하면 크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잘 진행될 것이고 윗사람의 도움이 매우 중요합니다. 독신은 사교 활동을 늘리면 주목받게 될 것이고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사운 가족 개개인의 성격상 장점은 많으나 생활 방식이 매우 다릅니다. 자율적으로 발전해 나가도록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운동을 많이 하세요. 수영이 가장 좋습니다. 근육을 이완시키지 않으면 만병의 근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민은 필히 실력 있는 사람 또는 기관에 의지해야 합니다. 홀로 추진한다면 아무 성과도 없을 것입니다. 학업은 잠재력이 아직 발휘되지 못하고 있으니 과외를 받거나 선생님과 상담하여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양띠 운세 종합은 젊은이라면 공을 세우기 위해 성급히 굴다가는 실패하기 쉽습니다. 지나치게 으스대었다가는 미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중년 또는 노인이라면 현재 상황에 안주하는 것이 태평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현란한 수단을 부려도 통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긁어 부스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업가는 변화를 추구하지 않는 것이 상책입니다. 실력을 비축하면서 때를 기다리세요. 샐러리맨은 외부로부터의 압력을 참고 견뎌야 합니다. 잘해보려고 애를 쓸수록 더욱 나빠집니다. 가만히 있는 것이 상책입니다. 금전은 투자 효과가 즉시 나타나지 않습니다. 투기 또는 도박은 필히 손해를 보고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이득을 추구할수록 손해는 더욱 커집니다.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연애운 상대는 있으나 인연은 아닙니다. 때가 아닌데 억지로 결실을 맺으려 한다면 쌍방에게 모두 불리합니다. 독신은 신중을 기할수록 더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사운 현 상태를 유지하세요. 대대적인 수리는 안됩니다. 부동산을 사거나 이사가는 일은 없습니다. 건강운 뜻밖의 질병을 조심하세요. 생활과 음식에 주의하고 타지에서는 물갈이로 인한 탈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민운 취업 이민은 더 심사숙고하세요. 재능은 있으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투자 이민은 장기적으로 추진을 하세요. 단기적으로 당장 이민 떠나기를 바라는 사람은 변화를 추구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학업은 시험에는 불리합니다. 다른 길을 모색하세요. 공부를 중단하면 더 좋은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운세의 종합운 창업은 어렵고 기존의 사업, 직업을 고수하기는 더욱 어렵습니다. 의기양양해 있을 때 너무 제멋대로 망령되이 행동하지 마세요. 이미 물거품이 된 환상, 이상만을 추구한다면 그동안의 성과가 무의미해지고 유흥 또는 나태함에 빠진다면 자신의 투지가 약화됩니다. 사업 직장운 유흥에 지나치게 탐닉한다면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봉착하게 됩니다. 사업이 최고 정점에 달해 있을 때 절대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해이해지는 순간 바로 적에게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사업가는 부하 직원과 동업인의 움직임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지나친 향락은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이상만 추구하다가는 상업적 이익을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투자 전략을 개인의 취향에 의지하여 맹목적으로 추구하다 보면 큰 후환이 올 것입니다. 적절한 시기에 투자 환경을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후방 지원이 끊겨 곤란한 지경에 빠지는 것에 주의를 하세요. 연애운 꿈꾸던 이상형을 만날 수 있겠으나 그를 쫓는 것은 안됩니다. 그가 자신의 이상적인 배우자로 보일지는 몰라도 첫눈에 반한 그는 자신에게 예기치 못한 후환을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이사운, 가정의 화목에 신경 쓸 때입니다. 타인의 집안에 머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혹시 집에 머무는 손님이 있는 경우 가급적 빨리 내보내는 것이 이롭습니다. 건강은 정신적인 문제입니다. 너무 많은 고민과 생각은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많은 생각을 피하고 활동과 사교를 늘리는 것이 이롭습니다. 이민운 불리합니다. 님이 쌓아놓은 기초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학업은 환상과 이상에 빠지지 말고 현재의 기초를 튼튼히 해야 합니다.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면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띠운세 종합은 자신의 뜻과 다른 환경에서 억지로 발전을 도모하는 것은 자신에게 무익합니다. 적응하기 힘들다면 속히 발을 빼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따르되 타인의 눈을 의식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업 직장운 현재의 여건은 좋지 않습니다. 자신의 잘하는 분야를 선택하여 장기적인 발전을 도모하는 것이 가장 이롭습니다. 사업가는 세속적인 것과는 거리가 먼 사업을 해야 유리합니다. 샐러리맨은 자신의 이상과 관계된 일을 하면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금전운 투자 전략을 유행과 관련한 종목에 집중시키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투자 종목의 배치를 독특하게 하거나 예술품에 장기 투자하면 오랫동안 수익이 있을 것입니다. 단기성 투기는 별 진전이 없습니다. 연애운, 연인 사이라면 지나치게 연연하지 마세요. 결점을 숨기려 하지 말고 서로 솔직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성격 차이가 심해 조화를 이루기 힘든다면 빨리 헤어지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억지로 인내하는 것이 행복은 아닙니다. 독신은 스스로를 돌아보고 결점을 고치는 노력을 하면 타인에게 더 어필할 수 있겠습니다. 이사운 평안합니다. 이웃과 불화가 있다면 이사를 가세요. 먼 곳에 집을 사는 것이 유리합니다. 건강운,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라면 진료 환경을 바꿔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는 현재의 치료 방법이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민운 매우 좋습니다.
환경을 바꾸는 것이 다른 발전을 꾀하는 데 더 유리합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별개의 성과가 이루게 됩니다. 학업은 자신이 원하지 않는 과목을 억지로 공부하려 하지 마세요. 자신이 좋아하는 과목을 선택해야 더 몰두할 수 있고 좋은 성과를 거둘 수도 있습니다. 개띠 운세 종합은 젊은이라면 열심히 노력하고 배우세요. 본인의 실력을 갈고 닦은 후에 기회를 얻게 된다면 필히 성공합니다. 한 번의 실패는 개의치 마세요. 중년이라면 주변 여건을 바꾸어 보세요. 현실에 안주한다면 후에 막급할 수 있습니다. 노인이라면 퇴직 후를 대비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사업 직장운. 사업하는 사람은 동업인 또는 아랫사람의 배신에 주의하세요. 본인 스스로도 상대방을 배신할 수 있습니다. 고용주인 경우 매우 능력 있는 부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직장을 바꾸는 것도 괜찮습니다. 본인의 재능을 적극적으로 발휘하면 뜻하지 않은 기회가 올 것입니다. 단 초기에는 상당한 고생이 예상됩니다. 금전은 재물을 얻는데 필히 노심초사와 고생이 따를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투자가 적합하고 치밀하게 진행해야 풍성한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투기나 도박은 필히 패하고 후유증 또한 매우 큽니다. 본인의 재능과 실력으로 정당한 재물을 구하는 것은 매우 길합니다. 재물 또는 횡재를 바란다면 기대에 크게 못 미치니 기대하지는 마세요. 연애운. 첫 번째 결혼 또는 연애는 유지되기 힘듭니다. 서로 간의 성격차가 매우 커서입니다. 두 번째 결혼은 좋습니다. 연령차가 클수록 이롭습니다. 미혼이라면 제3자의 소개로 좋은 상대를 만나게 됩니다. 현재 연애 중인 연인이라면 제3자의 출현에 주의하세요. 애인이 변심할 수도 있습니다. 이사운, 웃 어른과의 갈등, 세대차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차라리 분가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가장의 권위가 상실되고 가족들은 모두 제멋대로입니다. 주거 환경을 바꾸는 것도 이롭습니다. 한적하고 조용한 곳으로 옮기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건강은 아픈 사람은 진료 환경, 병원 의사 등을 바꿔야 합니다. 중년인 경우 심장질환, 혈압 등을 조심하세요. 청소년은 유전에 의한 가족병력이 있는 질환을 앓을 수도 있습니다. 이민운, 취업 이민 신청자에게는 좋은 소식이 옵니다.
투자 이민인 경우 막힘이 있습니다. 초청 이민인 경우는 일정을 늦추는 것이 이롭습니다. 목적지의 환경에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학업은 본인의 실력과는 무관하게 첫 번째 시험은 불리합니다. 제 시험은 순조롭게 이루어집니다. 젊은이라면 해외 유학도 길합니다. 필히 성취할 수 있습니다. 돼지띠 운세.
종합은 고집을 부리면 자신만 손해입니다. 거대한 압력에 맞서 충동적으로 행동하면 사태가 급속도로 불리해져 수습하기 어려워집니다. 힘든 것보다는 쉬운 것을 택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사업 직장은 잃는 것이 있으면 얻는 것이 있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다 보면 또 다른 기회가 있습니다. 사업가는 시장에 영합하는 정책을 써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업무 환경을 바꾸면 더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금전은 시장 상황을 조심스럽게 판단하세요. 한 번의 실수로 전체를 망칠 수 있습니다. 일부 자금은 남겨두었다가 새로이 시작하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투기는 절대 금물입니다. 연애운 사이가 갑자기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일단 떨어져 있으면서 냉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독신은 먼 곳에서 상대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사운, 이사하려면 빨리 하세요. 가족 간에 갈등이 많이 생깁니다. 가장은 스스로를 돌이켜보세요. 분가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건강은 급성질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음식을 주의하는 것도 이롭습니다. 이민은 모험이 따릅니다. 타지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으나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합니다. 득실을 잘 따져보고 선택을 하세요. 학업은 공부 환경을 바꾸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